한국은 매년 설날과 추석이 되면 전국의 도로에서 정체 현상이 일어나고 서울역에는 고향으로 떠나기 위해 수만 명이 모여듭니다. 한국에 대해서 잘 몰랐던 한 외국 대사는 한국인들은 휴가철도 아닌데 왜 그러는 것인가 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의아해하던 외국 대사는 우리나라의 명절과 문화, 전통사상을 듣더니 감탄사를 연발하며 놀라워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선조들에게 그토록 감사하고 부모 형제들을 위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으니 나라 발전도 잘 되는 것 같다.
1973년 당시 언론사에서 논설위원으로 활동한 임덕규 씨는 영국 정부 초청을 받아 런던을 방문합니다. 영국 정부가 마련한 자리에는 세계적인 석학들이 모여 있었고 임덕규 씨는 역사를 전공한 영국인 아놀드 토인비 교수를 만나게 됩니다. 잠시 아놀드 토인비 교수의 이력을 살펴보면 특히 40년에 걸쳐 완성한 그의 대표저서 역사의 연구는 백인 우월주의에서 출발한 기존의 인종주의적, 환경주의적 역사관을 탈피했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이러한 토인비 교수의 문명사관은 21세기인 현재까지도 그 영향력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문명의 충돌로 유명한 하버드 대학의 새뮤얼 헌팅턴 교수의 기본 패러다임도 토인비 교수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임덕규 위원은 그런 토인비 박사에게 한국의 효 사상, 경로사상, 가족제도 등 한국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86세였던 토인비 박사는 눈물을 흘리며 감격했다고 합니다.
한국의 효사상이야말로 인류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사상이군요. 한국뿐만 아니라 서양에도 효 문화를 전파해 주시오.
이어서 토인비 박사는 자신의 개인적인 상황을 털어놓습니다.
부모는 영원히 자식을 잊을 수가 없는데 자식은 부모를 잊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도 이제 외로워서 타지에 사는 아들 근처에 살려고 이사를 준비 중입니다.
토인비 박사가 이 정도로 감격한 이유에는 1974년 1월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1월 1일과 4일 상하로 나뉜 그의 인터뷰를 찾아보면 인구 팽창, 오염, 산업화 등에서 나타나는 문제에 대해서 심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폭력이라든지 환각제의 사용 같은 것으로 인간관계는 악화되고 있으며 인간관계의 악화는 가족관계를 악화시킵니다. 지금까지 인간 문명에서 가족이라는 것이 기본 단위를 구성하고 있었는데 이제 가족관계가 악화되면 아이들은 자랄 곳이 없어집니다.
여기에 부모들의 성도덕의 문란으로 차차 가족 단위를 해소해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토인비 박사는 가정의 해체, 폭력, 아이들의 희생을 막을 수 있는 것은 한국의 효 사상이라고 본 것이죠. 그리고 토인비 박사의 우려는 21세기를 맞이하면서 더 심각해졌습니다. 현재 경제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 중 미국을 제외하면 대다수가 저출산 고령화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갑과 을, 부와 빈곤으로 악화되면서 폭력과 드럭이 청년 세대에 깊이 침투했습니다. 그와 함께 가족 형태는 계속해서 해체되어 가면서 아이들은 위험에 노출된 채 자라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한국의 효 사상이 절실한 지금, 한국의 효 사상을 일찍이 알았던 25시의 작가 콘스탄틴 게오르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경로효친 사상은 세계 문명국들의 모범이 된다.